문재인도, 문재인도 있다 이가 사실상 조국이 때문에 이런 게 많아요. 우리가 아, 조국 그 조국이 조국이 문재인 찾아갔을 때, 아 정말 저거 속도 없나, 저거는 마누라 감방 넣으면 문재인을 저래 찾아가나, 우리는 막 그래 생각했다 이가. 그런데 또 문재인과 조국의 상관관계에서 보면은 오히려 문재인이 피해자인 기라. 문재인이 피해자일 수도 있는 기라. 왜? 왜? 말해볼까요? 우리는 조국을 피해자라고 생각했다 이가. 이때까지 조국 사태 때, 조국 입시 비리 사태 때 우리는 조국을 피해자라고 생각했어. 조국이 억울하게 당한다고 생각했어. 아직 우리가 그걸 생각하고 있었어. 조국이 억울하게 당한다고, 윤석열이한테 억울하게 당하고 있는데 문재인은 막 지키지도 않고 감방에 넣는, 우리는 아직까지 그런 생각을 하고 있어. 그런데 사실상 지금 지나고 보니까, 아, 사실상 지금 지나고 보니까 정경심 비리도 사모펀드 비리도 있었고 차명 계좌 뭐 이런 거 더 조사 안 했는 기라. 윤석열이는 사모펀드 계좌 비리도 있었고 계좌 차명 계좌 개설한, 어? 저거 동생은 오천동 뭐 동생인가 무슨 동생은 어? 그 사모펀드로 들어갔고 감방 들어갔고, 어? 사모펀드로 저거 동생은 들어갔고 주가 조작으로. 조국 마누라는 그냥 차명 계좌 차명 계좌 했고 차명 계좌 했고 개설했고 입시 비리도 저걸 다 인정했고 반성문까지 썼고, 어? 우리도 다 알고 이 점 영, 이 점 일 나오는데 이상한 장학금 받았다는 거 다 알고 있는 기라. 죄는 있는 기라. 죄는 있는 기라. 어? 그게 그 뭐고 이제 조국이 억울한 어, 검언 유착에 피해를 받았다. 물론 융단 폭격 받았지. 언론에 융단 폭격은 받았지만은 없는 건 아닌 기라. 죄가 없는 건 아닌 기라. 지나고 보니까 억울한 피해자는 아닌 기라. 조국이. 그러면은 일단 감방 들어가고 이제 해결이 됐어. 판결이 났어요. 그럼 문재인은 어떤 피해를 받느냐. 어쩌면 이 관계에서 문재인 조국의 관계에서 문재인이 피해자일 수도 있는 게 조국 사태 때 문재인은 중도표를 다 잃었어. 조국 사태가 일어나자 조국 사태 그 뭐고 입시 비리 사태 막 이제 백십만 건 막 일어나고 백십만 건 일어나고 그 차명 계좌 사모펀드 개, 개설 사모펀드 개설 막 그런 게 막 뉴스로 도니까 중도표가 지지율이 그 문재인 지지율이 그때까지는 사십 퍼센트였는데 쭈르륵 하면서 이십팔 퍼센트까지 이십팔 퍼센트까지 떨어지는 게 이십팔 퍼센트가 조국 때문에 조국 때문에. 그러면은 그때 당시 피해자가 누굽니까? 조국입니까? 문재인이에요? 문재인이죠. 조국 하나 잘못 임명해가지고 문재인 입장에서 볼 때는 조국 하나 시, 잘못 임명해가지고 어? 조국 하나 잘못 임명해가지고 내만 지지율 중도표 다 잃었다 이거 중도 지지율 이래 되는 기라 문재인은. 아까 빨리 아 중도 지지율 빨리빨리 올리려면 이거 조국 잘라야지 어쩔 수 없네 이러면서 문재인은 잘라붙는 기라. 중도표 때문에, 중도 지지율 때문에, 자기 중도 지지율 때문에. 어, 문재인으로서는 어쩔 수 없는 선택을 한 것이지 조국한테 없는 것도 아니고 죄가 없는 것도 아니고, 들어보니까 윤석열하고 이제 대화를 해보니까 없는 것도 아니고, 어? 죄가 없는 것도 아니고, 어, 그러면 아니, 조국이 좀 빨리빨리 잘라야지. 내가 지지율이 이렇게 떨어지는데 국민들이 원하는데. 그러니까 내가 말했죠. 진보들이 아무리 거리에 나와서, 어, 거리에 나와서 집회 시위를 해도 중도, 우리 국민들 중에 중도는 삼십 퍼센트가 안 된다고. 삼십 퍼센트가 안 된다고. 그러니까 콩-, 문재인 콘크리트 지지율도 이십팔 퍼센트밖에 안 된다는 거야. 그러니까 진보들이 아무리 지지를 해도 삼십 퍼센트가 넘지를 않아. 아, 진보들이 아무리 지지를 해도. 중도표를 다 잃으면 끝장인 거야. 중도표를 다 잃으면. 그러니까 상, 일반 상식적인 사람들이 생각하는 거. 그걸, 그, 그런 사람들 표를 다 잃어보면 소용이 없어요. 중도표를 다 잃으면. 근데 이 조국이가 입시 비리하고 사모펀드 이게, 이게 탁 되면서 문재인은 중도표를 호로록 다 잃어보니까 안 그래도 인기 없는데, 문재인은 대통령 될 때부터 탄핵, 다 박근혜 탄핵시키고 대통령 될 때부터 인기는 없었어요. 국민들한테. 중도표 인기는 없었어요. 중도한테 인기는 없었어요. 자기만의 이런 문골 오소리 덕으로 막 댓글 막 이런 거 해갖고, 어, 그런 인기지 중도표한테 인기는 없었어요. 문재인 사실. 그래갖고 어떻게든 해갖고 이제, 어, 중도표를 학, 어, 탄핵 이 여론으로 팔십 퍼센트까지 이렇게 올렸는데 그걸 소로록 다 먹었잖아. 다 깎아 먹었잖아. 문재인은요. 그렇게 이제 마-, 조국 사태 때로 돌아가면은, 아, 문재인이 오히려 조국보다 잃은 게 많았다, 많았다. 그래서 조국이 우리는 문재인한테 이렇게 고개 숙이고 갈 때, 아이고, 저 빈시 같은 놈, 아유, 저거 마누라 감방에 넣었는데도 저래 다시 찾아가나 이랬는데 그게 아니다. 오히려 저 모습을 보면서 조국이 어쩌면 그 당시에는 가해자였고 문재인이 피해를 봤을 수도 있다. 그래서 조국이 고개 숙이고 문재인을 찾아간 거는 자기 잘못을 인정하고, 자기 잘못을 인정하고 문재인한테 잘못했습니다 하고 들어갔을 수도 있다. 알겠나? 그러니까 입시 비리도 조국 입시 비리도 인정한 꼴이고 자기 마누라 잘못도 인정한 꼴이다. 그거는. 그러니까 이제 문재인은 아 그래 그러면 용서해 줄게 하고 받아들인 거다. 아 그럼 용서해 줄게 하고 받아들인. 우리하고는 우리 생각과는 전혀 반대의 사태였을 수도 있었다는 뜻이다. 여러분, 여러분 그렇게 되면은 조국이 어 조국이 하고 붙으면은 중도표는 다 잃는다는 겁니다. 어, 조국이는 실제로 우리 생각대로 선량한 피해자가 아니라는 뜻입니다. 그게 맞다면은, 제 해석이 맞다면은 맞겠죠. 어, 그래 아니면 말이 안, 그래 그게 이런 해석이 아니면 조국은 진짜 그야말로 속도 없는 빙신이라는 뜻- 뜻이고, 어, 제 해석이 맞다면은 이제 조국이 문재인 찾아가서 고개 숙이고 간 게 말이 되니까요. 안 그래요? 이렇게 되면은 조국이는요, 중도표를 형성할 수가 없는 사람입니다. 중도표를 가질 수가 없는 사람이에요. 조국이하고 붙어가지고 문재인도 손실을 봤어요. 중도표를 다 잃는. 그러니까 문재인하고 조국은 같은 선상에 서게 됐어요. 조국이하고 붙어가지고. 그러니까 문재인도 요번에 총선 때 봤잖아요. 총, 중도표를 다 잃어버리는 거. 문재인이 나오니까 중도표를 다 잃어버리는 거. 조국하고 같은 선상의 이미지가 형성돼 버렸어. 문재인도. 문재인도 조국, 조, 중도가 엄청 싫어하는 그런 이미지가 조국 덕분에 쓰여져 버리는 거야. 조국 때문에.
전에는 안, 그 정도는 아니었는데 조국 때문에 중도가 엄청 싫어하는 문재인이 되어버린 거야. 조국 덕분이죠. 그러니까 문재인 조국하고 붙으면은 절대 중도표를 확장할 수가 없어. 문재인 조국하고 붙으면 절대 중도표를 확장할 수 없어. 여러분, 그걸 알아야 돼요.